어, 이제 새롭게 변화된 저희 달샤벳 네 명의 모습을 자연스럽게 보여드릴 앨범인데요. 어, 타이틀곡 이제 너 같은 뿐만 아니라 이번에는 특별하게 개개인의 솔로곡이 각각 담겨 있어서 굉장히 가치가 있는 앨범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아. 음.
녹음을 할 때도 되게 저희 부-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녹음을 했었고, 그리고 뮤직비디오나 뭐 등등 다양한 부분에서 되게 음, 많이 참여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막
누구한테 그 손을 흔들어요?
아주 밖에.
아, 네.
팬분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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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많이 저희에게 막 애정을 가지신 게 느껴져서 되게 감사했습니다.
네. 음.
저는 보조개가 이쪽이, 저는 원래 연예인 생활을 하기 전에 제가 보조개가 있는 줄 몰랐어요.
아. 네. 네.
그러니까 막 웃는 모습을 제가 거울을 보고 웃은 적이 없어가지고, 근데 화면 보니까 제가 보조개가 이쪽에 있더라고요.
네. 어.
그래서 그때부터는 진짜 의식해서 항상 이렇게 보여주는 편이거든요.
어. 웃어도 약간 옆으로 해가지고 보조개가 보이는 쪽으로.
네.
어.
나 보조개 있어.
있어.
내 꿈꿨대 귀신 꿈꿨대 무서웠다.
피디님 엄청 좋아하신다. <laughs>
겁나게 무서웠어.
아.
오메 오메. 저것이 무엇이요? 외국 살다 온 한국인.
어.
외국 살다 온 한국인?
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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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쓰리, 투, 원.
네.
나 꿈꿨어. <laughs> 귀신 꿈꿨어. 나 무서웠어.
일본?
일 번. 일 번.
어, 괜찮다, 괜찮다.
응.
그 제가 인터넷에서 본 건데요, 이것도.
네.
헤이! 나 꿈꿨도 귀신 꿈꿨도.
아, 끝까지 하지.
무서웠도?
이거는 철판을 깔아야 돼.
나 꿈꿨도?
응.
어, 헤이. 너
너.
나.
나.
너 같은으로 달샤벳이 돌아왔습니다.
어, 진부하다.
음.
항상
뭔지 알 것 같아.
항상.
<laughs>
갓?
갓.
갓.
같은 마음으로 열심히 열심히 하고 한결같이
은.
은.
은은하게 여러분 속에 항상 스며들겠습니다.
오, 맞아.
어.
어.
너라면
갓!
갓.
갓.
같이 공감할 수 있을 거야.
은.
은.
은근히 중독성 있는 노래거든.
어, 좋다. 오, 오케이.
오.
어.
가장 이저, 이번 연도는 건강하게 보냈으면 좋겠어요.
네.
멤버 한 명 다치지 않고 건강하게 즐겁게 활동하는 게 항상 목표이고 소망이고요. 어, 더불어서 이제 너 같은 이 정말 잘 돼서 저희 그룹이 많이 알려지는 그런 멋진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